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야입니다. 자, 오늘은요 하드코어 서버에 관련된 업데이트 예정사항이 오픈이 됐죠, 여러분들. 하드코어 서버 같은 경우는요 11월 26일 약 오픈된 지 한 달이 조금 넘은 시점인데요, 이카 서버가 아닌 새로운 하드코어 서버가 또다시 오픈이 된다고 합니다. 그 부분에 관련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자, 우선은 하드코어 서버인 이카 서버 같은 경우는요, 예상보다 많은 모험가분들의 참여로 인해서 일부 한정된 지역에서 부득이하게 플레이 환경이 쾌적하지 못하다, 좋은 혜택을 주기 때문에 많은 용캐분들이 다들 몰렸죠. 길게는 1시간, 짧게는 몇 분밖에 사냥을 하지 못하는, 쾌적하지 못한 상황들이 많이 발생을 했죠. 혜택이 너무 많은 서버기 때문에 그거에 관련해서 꾸역꾸역 버티는 유저들이 있었습니다. 1일 퀘스트에서 받는 많은 경험치라든지 몬스터에서 획득하는 재료, 상위 아이템에 관련된 제작 옵션들 뭐 등등 다양한 게 있었는데요. 이거에 관련된 부분이 리뉴얼 되면서 새롭게 오픈이 된다고 합니다. 그 부분 조금만 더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할게요. 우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하드코어 서버가 앞으로 몇 개가 오픈이 될지는 모른다고 말을 해놨는데요. 이번 공지사항 보니까 1월 14일에는 신규 하드코어 서버가 총 3개가 추가된다. 말 그대로 기존의 이카 서버 플러스 3개, 총 4개가 되겠죠, 여러분들. 자, 서버 이전에 관련된 부분과 이전 비용에 대해서도 오픈이 되는데요. 일반에서 일반은 기존 비용과 동일, 그리고 이전 차감 횟수 요건 똑같죠. 일반에서 하드코어로 넘어가는 경우 무료하고 이전 횟수 차감 안 된다는 것도 보여지고요. 하드코어 서버에서 일반 갈 때 요 부분도 동일하죠. 요 세 가지 같은 경우는요, 기존 하드코어 서버인 이카 서버가 오픈될 때 나왔던 부분과 동일한데요. 이번에 새로운 서버가 오픈이 되면서 나오는 부분이죠. 하드코어에서 하드코어로 넘어갈 때는 기존 비용과 동일하고 횟수 차감도 된다고 합니다. 자, 여기 추가된 부분 있죠. 모이라 서버에서도요 하드코어 서버로 넘어갈 수 있다고 합니다. 이 부분도 동일하게 무료고요. 이전 횟수 차감 안됩니다. 자, 여기서 조금만 더 눈여겨봐야 될 거, 모이라 서버에서 일반 서버로 이제 넘어갈 수 있게 됐네요, 여러분들. 기존 비용과 동일하고요. 이전 횟수 차감 됩니다. 하지만 일반 분들이 모이라 서버로 들어가는 거는 불가하다고 해요. 하드코어 서버에서 모이라 서버로 넘어가는 것도 불가하고요. 우선 모이라 서버에서 하드코어 서버를 가든 일반 서버를 가든 한번 발을 빼게 되면은 다시는 모이라 서버에는 당분간 들어갈 수 없다는 거 확인해 주세요. 자, 지금부터가 가장 논란의 요소가 있고 많은 분들이 접을 수도 있고 많은 분들의 공분을 살 수도 있는 내용인데요. 차근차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드코어 서버가 추가되면서 일반 서버에서는요, 보스 드랍 아이템인 주신의 가호, 오신의 가호, 악신의 가호 아이템이 제외, 타운 공방전과 공성전 보상이 감소.
갑자기.
야, 말 그대로 그냥 너네들 일반에서 놀지 말고 새로운 하드코어 서버에서 놀아라 요 느낌이죠, 여러분들. 주신하고 모신 같은, 그리고 악신까지는 나오지 않는다는 거는 보스템 먹으려고 하는 그런 길드들한테는 청천벽력 같은 그런 소식일 수도 있습니다. 거기다 타운 공방전에다가 공성전 보상까지 감소된다.
야, 이거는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은 글쎄요, 좋은 업데이트는 아닌 것 같습니다. 제가 한번 예상했던 부분이죠. 일반 서버가 어느 정도 통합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아직 일정이 정해지지 않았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는 공지로 앞으로 알려준다고 하고요. 자, 그리고 하드코어 서버 외에도 1월 중에 업데이트를 통해서 만나볼 수 있는 신규 컨텐츠가 있다고는 하는데요. 아직은 작업 중에 있고요. 기존 초월 레벨이 최대 55에서 60레벨까지 확장된다고 합니다. 아마 이 부분은 이카 서버 이외에 새로운 하드코어 서버가 오픈이 되기 때문에 경험치량이 급속도로 올라갈 것을 대비해서 60레벨까지 오픈한 것 같고요. 그거에 관련된 새로운 초월 스탯이 추가될 예정이라고 하니까 요거는 조금 기대해 볼 만합니다. 자, 그리고 이 부분이에요. 장신구 교환 기능에서 여러분들 원하는 옵션이 나올 때까지 계속해서 반복했었잖아요. 저희 6옵 아니면은 거들떠보지도 않았고 6옵 중에서도 파란색이면은 아쉽지만 다시 돌려야 했었고, 자, 이제는요 내가 원하는 옵션을 선택을 해서 옵션이 나올 때까지 자동으로 반복 교환을 해주는 시스템이 적용된다고 합니다. 자, 이 내용은요, 즉 내가 돌려서 5옵이 나왔어. 그럼 마음에 들지 않는 여섯 번째 옵션을 원하는 옵션이 나올 때까지 자동 반복으로 교환을 해주는 시스템, 꼭 집어서 6옵을 만들 수 있다, 요런 느낌인가요? 전체적인 액세서리도 모두 다 요런 시스템이 적용이 되는 건지, 제작 악세인 정령 악세는 제외가 되는지는 아직 정확하게 나오진 않았지만 우선은 기존의 액세서리에 관련된 내용을 요런 식으로 업데이트 시켜준다는 거는 좋은 소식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자, 그래요. 2021년을 코앞에 둔 시점에서 많은 분들의 공감을 살지, 많은 분들의 불평을 살지 우선 업데이트가 진행이 돼봐야지 정확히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오늘 소식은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바이엄.